예, 안녕하십니까. 대한영상의학회 홍보이사를 맡고 있는 건국대병원의 박상우입니다. 광주 미래의원의 출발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모든 이 혈관과 이 암 치료가 비침습적인, 그러니까 좀 더 편안한 치료를 얼마나 제공해 줄 수 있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. 아마 그런 세계적인 추세에 맞춰 봤을 때 이 광주 미래의원은 암이나 이 혈관 환자한테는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 병원이 아닐까 싶고요. 이 광주 미래의원이 있는 이 모든 환자들이, 광주 미래의원에 있는 이 모든 환자들이 전국에서 가장 행복한 치료를 받을 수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이 광주 미래의원이 더욱더 번창하셔가지고 서울에 분원을 만들어서 저를 꼭 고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 서울대학교 병원 에서 intervention 영상의학 담당 교수로 있는 재완준입니다. 오늘 이렇게 광주 미래의원 오늘 처음 여는 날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시설도 좋고 또 공간도 좋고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오늘 첫 출발 하시는 날인데 이렇게 참석하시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여기 이제 뭐 시설 공간도 좋지만 여기서 이제 일하시는 선생님 모두 정말 학회에서 다 인정하는 그것도 훌륭한 또 선생님이시기 때문에 여기를 방문하신 그런 환자분한테 정말 그런 최선의 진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아무튼 오늘 이렇게 오픈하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는 그런 광주 미래의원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 있는 휴먼 영상학센터의 김성현 대표원장입니다. 광주 미래의원 설립하는 절차부터 제가 이제 쭉 지켜봤는데 병원이 굉장히 훌륭하네요. 하고 계시는 일도 굉장히 이제 좀 첨단에 가까운 그런 종류의 일들을 하셔서 이 지역 환자들한테는 굉장히 큰 뭔가 좋은 메시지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굉장히 많은 발전을 이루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또 우리 영상학과 intervention 발전에도 굉장히 이제 기여가 많을 거고 여기 참여하시는 선생님들 모두 다 건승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미래의원의 개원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지역사회에서 이렇게 중재적 시술로 많은 어려운 환자들을 도울 수 있는 전문병원이 태어나서 너무 기쁘고 감사를 드립니다. 저희 병원과 함께 힘합해서 지역사회에 있는 환자분들을 정말 최선의 의료로 도와서 그분들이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을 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네. 광주 미래병원의 개원을 축하드리고 앞으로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, 전북대병원 김건영입니다. 미래의원 개원을 축하드리고 꼭 전국 최고의 intervention 의원으로 자리 잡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화이팅!
네, 광주미래의원 개원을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지역 주민을 포함해서 전라도의 모든 이제 불편하신 분들 잘 도와드리는 좋은 병원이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